아,
피자 한번 먹어봐.
이거 먼저 떼고.
그거 먼저 떼고. 치킨 어딨지? 치킨 닭다리를 한번 찾아봐.
닭다리는 이거.
닭다리 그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그럼 뭐가 제일 좋아?
이거야.
이건
방향처럼 생긴 거.
앙 해봐. 무슨 맛이야?
달콤해.
달콤해? 달콤하진 않을 텐데.
달콤해.
고소해?
웃어요.
세리 유튜브 나와서 좋아?
응.
이거 봐, 아빠 봐봐. 멋있는 표정 한번 해줘. 여기 보고 멋있는 표정. 유튜브에 올려줄까?
응.
이거 봐봐.
올려줘.
주머니에서 그러면 사랑해 꺼내서 여기다 보여줘.
응. 그 주머니 없으면 이렇게 뒤에 숨긴.
그치. 그래도 되지. 근데 여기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여줘야 돼.
사랑해요. I love you.